일본산 수산물 저희는 싫어요. 저희는 싫어요. 일본산 수산물 니네나 먹으세요. 방사능 오염된 수산물 우리는 먹기 싫어요. 먹기 싫어요. 수입 절대 반대입니다. 수입 절대 반대입니다. 일본산 수산물 좋으면 일본산
청주 성안길에서 방사능에 오염된 일본산 수산물 수입을 반대하는 거리 캠페인이 펼쳐졌습니다. 십 일 오후 청주 성안길 롯데시네마 광장입니다. 핵없는 사회를 위한 충북행동과 청주 와이더블유씨에이는 지난 이월 세계무역기구에서 패소함에 따라 일본산 수산물이 우리 밥상에 올라갈 위험에 처했다며 수입반대 거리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이들은 이날 거리 서명을 받아 오는 이십 일 오전 청와대 앞에서 대통령에게 전달할 예정입니다. 이날 핵없는 사회를 위한 충북행동 네트워크는 민간합동 대책기구 수립, 정부의 더블유티오 패소 적극 대응 추진, 관련 자료 투명 공개와 일본산 수입 수산물 규제 강화 등을 요구했습니다. 정부는 현재 더블유티오에 항소한 상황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이월달.